자, 등비수열 에이엔입니다. 자, 등비수열이니까 첫째 항과 공비가 필요하죠. 자, 그러면 일반항 에이엔은 A 곱하기 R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. 공통의 B예요. R만큼을 계속 곱해가는 거예요. 그죠? 그죠? 자, 그때 에이 구의 값을 구하는 거예요. 자, 일 번 보면 에이이가 루트 삼이에요. 에이알이 루트 삼이라는 얘기죠. 에이오가 마이너스 구예요. 에이알의 네 제곱이 마이너스 구예요. 그죠? 등차 수열했기 때문에 그냥 대입하면 된다라는 걸 아는 거죠. 자, 그러면 이거 이거를 나눠 생각하면 루트 R의 R의 세제곱이 마이너스 구가 되는 거죠. 그죠? 따라서 R의 세제곱은 마이너스 삼 루트 삼. 그죠? 그러면 마이너스 루트 삼의 세제곱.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죠. 그죠? 따라서 R이 마이너스 루트 삼이에요. 그죠? 그럼 A는 얼마일까요? 그죠? 마이너스 일 되겠죠. 그죠? 그럼 A의 구는 A의 구는 A 곱하기 R의 팔 제곱. 그죠? 그럼 A는 마이너스 일이고요. R은 마이너스 루트 삼. 그것의 팔 제곱이에요. 그죠? 그러면 제곱하면 삼 되는 거죠. 그것에 네 제곱하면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삼의 네 제곱 마이너스 팔십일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다라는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보시죠. 자, 에이사가 십이에요. 에이알의 세제곱이 십. 그 다음 에이칠이 팔십이에요. 에이알의 육 제곱이 팔십. 그러면 십 곱하기 R의 세제곱이 팔십, R의 세제곱은 팔, 이의 세제곱, 따라서 R은 이예요. 그죠? 그러면 R이 이면 A는 팔분의 십, 사분의 오가 되는 거죠. 자, 역시 구하고 싶은 게 뭐예요? 에이 구. A 곱하기 R의 팔 제곱. 그러면 A가 사분의 오, R이 이, 이의 팔 제곱. 자, 자, 그럼 약분 되겠죠? 이가 두 개, 여덟 개니까 여섯 개 남아요. 이의 육 제곱, 육십사죠. 육십사에다가 오를 곱하면, 그렇죠. 삼백이십. 되죠. 이상.